저는 행정 경험으로 얘기하면요.
예.
경남도의 정무부지사를 상당 기간 했습니다. 그런 경험도 있고요. 중앙부처에서 해수부 장관 행정 경험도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없다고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정책위 의장 두 차례, 또 국회 예결특위위원장 이런 걸 하면서 이 지방에 관계되는 그런 예산 정책 이런 걸 다 살펴왔었습니다.
예.
그리고 지사는요, 이 좀 일상적인 행정 업무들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행정부지사, 정무부지사한테 다 넘겨도 됩니다. 그리고 지사는 뭘 해야 되느냐면 바깥으로 다니면서 예산 많이 따오고 또 국내외 투자 유치 많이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좋은 일자리 만드는데 총력을 기울이는 몰두하는 그런 지사의 리더십을 보자면 뭐 행정가 출신 이런 게 중요한 지금 우리 경남의 지사 리더십 모습은 아니지 않냐.
예. 세일즈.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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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히려 저같이 지방과 또 중앙 이런 다양한 경험 경륜 또 인맥을 갖추고 있는 이런 지사가 돼야 우리 경남 지금 바닥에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
예. 예.
이거를 제대로 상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굳게 믿습니다.
네. 인맥과 뭐 인적 네트워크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우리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다면 그 윤석열 정부와의 관계도 저희 도지사로서 좀 예.
네네. 예, 예. 아유, 뭐 제가 오선 국회의원을 하는 동안에 지금 뭐 거론되는 인물들 뭐 제가 다 아는 분들이에요. 제가 아주 다 친하게 지내고 저만한 그런 인맥과 경험, 경륜 갖춘 후보를 쉽게 찾기는 어려울 거다.
예. 예.
이번에 이제 지명된 한덕수 총리, 저는 그분 고등학교 선배예요. 3년. 또 아주 친하게 지내왔어요. 그런 분들이라든지 뭐 윤석열 정부에 거론되는 분들, 저 모르는 분 있다 그러면 나와보라고 하세요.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